여러분 혹시 짜장면 시키신 분이라고 외치던 광고 기억나시나요? 수년 전까지 우리에게 짜장면을 배달해 주시던 분들은 대부분 식당에 고용되어 배달을 하시던 근로자였습니다. 이분들에게는 당연히 노동법이 적용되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여러분들이 배달앱으로 주문을 한 음식을 배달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노동법의 보호를 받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배달 노동자들의 노동조합인 라이더 유니온의 박정훈 위원장은 최근 배달의 민족은 배달하지 않는다라는 책을 출간하였습니다. 배달 노동자로 몸소 부딪혀 만난 플랫폼 노동의 이야기, 그는 과연 무엇을 외치고 싶었던 것일까요? 코로나19로 인하여 제로 컨택 상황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비대면으로 인한 불편함을 메꾸어주고 계신 분들은 대부분 플랫폼 노동자입니다. 제가 방금 플랫폼 노동자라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플랫폼 노동자는 자영업자일 뿐이지 노동자가 아니라는 주장이 있습니다. 이러한 주장은 노동이 상품이 아니라던 필라델피아 선언과는 반대로 플랫폼 노동은 물건처럼 거래되는 상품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이러한 주장의 문제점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림에서처럼 여러분이 주문 앱으로 음식을 주문하면 주문 앱은 식당에 여러분의 주문을 전달합니다. 그러면 식당은 배달앱에 배달을 의뢰합니다. 그러면 다시 배달앱은 대행업체를 거치거나 직접 배달 노동자에게 배달을 의뢰합니다. 거래 구조가 참 복잡하죠. 거래 구조가 복잡한 것 자체도 문제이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더 중요한 문제는 배달 노동자가 프리랜서란 이름의 자영업자 취급을 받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처럼 온라인 플랫폼은 노동자를 노동자가 아닌 것처럼 은폐하기 위한 효율적인 수단으로 기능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휴업을 하더라도 회사원들은 휴업급여를 지급받습니다. 그러나 플랫폼 노동자들은 일감이 없으면 아무것도 받지 못합니다. 일거리가 메말라 일을 전혀 못하여도 실업급여조차 받을 수가 없습니다. 프리랜서란 이름으로 경제적으로 가장 자유롭지 않은 종속된 삶을 살도록 강제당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플랫폼은 보통 시장과 위계적 조직의 혼성적 성격을 갖는다고 설명됩니다. 만일 온라인 플랫폼이 순수하게 시장의 성격만 갖는다면 온라인 플랫폼에서 일감을 구하여 자유롭게 일하는 사람들에게 노동법을 적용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흔히 만나는 배달의 민족이나 일전에 여러 논란 끝에 사업을 일부 정리한 타다의 경우에는 자유로운 시장이라기보다는 하나의 위계적 조직에 가깝습니다.
이들은 마치 기업이 자신의 직원에게 일을 시키는 것과 똑같은 방식으로 플랫폼 노동자에게 일감을 할당하고 그들의 일하는 방식을 통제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플랫폼 기업의 통제 아래 일을 하는 플랫폼 노동자에게도 노동법을 적용하는 것이 공정하지 않을까요? 하지만 플랫폼 기업들은 플랫폼 노동자를 프리랜서로 위장하고 이들에게 노동법을 적용하지 않는 것이 혁신이라고 말합니다. 노동은 상품이 아니라던 필라델피아 선언과 정반대로 노동을 그저 온라인상에서 일감 단위로 거래되는 상품으로 취급하고 이러한 방법으로 노동법을 회피하는 것에 혁신이라는 멋진 이름을 붙여준 것이죠. 정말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저는 단언컨대 플랫폼 기업이 말하는 이런 혁신은 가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혁신이란 묵은 풍속, 관습, 조직, 방법 따위를 완전히 바꾸어 새롭게 한다는 의미입니다. 문자 그대로 보면 가죽을 새롭게 한다는 의미인데요. 새살이 돋도록 자신의 가죽을 벗긴다는 의미라고 생각됩니다. 그런데 플랫폼 기업이 혁신이라고 말하는 사업 모델의 본질은 규제의 회피를 통하여 플랫폼 기업이 스스로 부담해야 했던 비용을 사회로 또 플랫폼 노동자에게로 전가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플랫폼 기업이 말하는 혁신은 자신의 가죽이 아니라 남의 가죽을 벗기는 일입니다. 이러한 비용의 외부화, 비용의 사회화에는 혁신이라는 이름보다 착취라는 이름이 더 어울릴 듯합니다. 이러한 은폐와 전가에 맞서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저는 플랫폼 생태계에서의 공정성의 회복이 가장 시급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공정성의 회복에는 주문 앱이 음식점에게 부과하는 수수료를 적정한 수준으로 통제하는 문제도 포함될 것입니다. 하지만 노동의 관점에서 본다면 다른 사람이 제공한 노동으로 이익을 누리는 자에게 그러한 이익에 상응하는 법적 책임을 부담하도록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입니다. 타인을 위해 일하는 사람들은 민주성의 결핍과 경제적 의존성으로 특징 지어지는 관계 속에서 일하게 됩니다. 이는 과거에도 그래왔으며 지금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노동법의 목표는 이러한 취약성을 최소화하거나 취약한 상황에 놓인 사람들에게 보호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목적 또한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종래 노동법이 다양한 기준으로 노동자를 분절하고 일부를 배제해 왔다면 앞으로의 노동법은 모든 일하는 사람을 하나의 범주로 통합하고 포괄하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이러한 공정함을 어떻게 회복할 수 있을까요? 우선 플랫폼 노동자에게도 노동법을 전면적으로 적용해야 합니다.
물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겠지만 우리나라에서도 최근 의미 있는 개선이 있었습니다. 지난 9월 16일 경사노위 배달업종 분과위원회에서는 플랫폼을 통해서 일감을 받는 배달 노동자에게도 산재보험이 적용될 수 있도록 제도를 개선하자는 합의가 있었습니다. 저도 위원으로 참여했던 회의체인데요. 사실 합의 내용이 완전히 만족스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제도 개선을 위한 첫걸음을 내디딘 정도로 평가할 수는 있을 것입니다. 다행하게도 이러한 합의가 이루어진 다음 날 쿠팡이츠라는 플랫폼 기업에서 이러한 합의문의 정신을 수용하여 배달 파트너에게 산재보험을 도입하기로 결정하기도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강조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폭염과 혹한에도 휴가를 떠나기는커녕 오히려 일거리가 없어질까 스마트폰에 콜이 뜨기만을 기다리는 플랫폼 노동자에게 지금 당장 필요한 것은 이들이 자영업자가 아니라 노동자라고 인정하고 그에 상응하는 법적 보호를 받도록 하는 것이라는 점입니다. 온라인 플랫폼이 진정한 혁신으로 거듭나기 위해서는 온라인 플랫폼이라는 그릇에 우리 인류가 역사 속에서 분투하며 쟁취하고자 했던 인간다운 삶을 위한 열망과 가치를 담을 수 있어야만 합니다. 플랫폼 노동자를 노동자로 인정하는 것이야말로 온라인 플랫폼이 진정한 혁신으로 거듭나기 위한 필요 조건이라고 할 것입니다.